전하, 전하의 정복이 또다시 승리를 쟁취해 왔나이다. 전하의 나라가 다시 세상의 모습을 드러낼 때 우리는 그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.
왕자 전하.
혹시 저 사람이 바로?
루미네.
잠깐! 네 오빠가 방금 심연사도 대신 공격을 막아줬어. 네 오빠 아무래도 심연이랑...
네가 왜 데인이랑 같이 있는 거지?
에? 네 오빠가 데인을 알아?
오랜만이군, 아이테르.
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? 데인도 네 오빠를 알잖아?
그 사람하고 같이 있어선 안 돼. 그 사람은 내 적이야.
아이테르.
이건 꼭 해야 하는 말이야. 데인과 함께 날, 그리고 심연을 막지 마. 켈리아 마지막 왕조 친위대인 여광의 검, 데인 슬레이프. 그는 500년 전 켈리아의 멸망을 막지 못했어. 그때 그는 불사의 저주를 받은 채 황야를 떠돌아다녔어. 그가 지키려던 백성들이 심연의 괴물이 되는 걸 지켜만 보면서 말이지.
지금 데인이 켄리아 사람이라는 거야? 500년 전에 역사 속으로 사라진 그 켄리아? 게다가 백성들이 괴물이 됐다니. 그러니까 지금의 심연 교단은 켄리아와의 관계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켄리아의 유민들이라고? 으이, 그리고 데인이 네 적이라니. 으이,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.
집이라. 응, 맞아. 네가 있는 곳이 바로 집이지. 하지만 지금은 너와 다음 세상으로 갈 수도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을 수도 없어. 적어도 지금은 안 돼. 심연이 신좌를 덮기 전까지 나와 천리 사이의 전쟁은 끝나지 않아. 내 말 잘 들어, 루미네. 난 이미 여행을 다녀왔어. 너도 나처럼 종착지에 도착하면 이 세계에 남겨진 진실을 보게 될 거야.
우린 다시 만나게 될 거야. 하지만 걱정 마, 루미네. 널 기다릴 시간은 충분히 있으니까. 우리의 시간은 언제나 충분했어.